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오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동의보감 내경편 쉬운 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수빙지탁으로 되어 있습니다. 물이 얼고 따이 터지며로 되어 있습니다. 물이 얼고 따이 터지며 무효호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양기랄 요동치 말 것이니로 되어 있습니다. 양기랄 요동치 말 것이니 조와 만기로 되어 있습니다. 일증 눕고 늦어 일어나대로 되어 있습니다. 일증 눕고 늦어 일어나되 필대 일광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반다시 햇빛 잘 기다려로 되어 있습니다. 반다시 햇빛 잘 기다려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사지약복 양닉으로 되어 있습니다. 뜨사로 하여금 엎딘 듯 숨은 듯 하며로 되어 있습니다. 뜨사로 하여금 엎딘 듯 숨은 듯 하며 야규사이로 되어 있습니다. 사사 뜻이 있난 듯 하며로 되어 있습니다. 사사 뜻, 뜻이 있난 듯 하며 이 약이 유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몸의 어둠이 있난 듯 하야로 되어 있습니다. 몸의 어둠이 있난, 있난 듯 하야 거한 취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치운 데를 바리고 이 더운 데로 나아가고로 되어 있습니다. 치운 데를 바리고 더운 데로 나아가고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무설 피부 이 사기 극탈로 되어 있습니다. 피부가 누셜하야 이 기운으로 하여금 자조 뺏김이 없게 할지니로 되어 있습니다. 피부가 누설, 누셜하야 기운으로 하여금 자조 뺏김이 없게 할지니 차 동기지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난 겨울 기운에 응하미오로 되어 있습니다. 이난 겨울 기운에 응하미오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양장지도야로 되어 있습니다. 양장하난 되라로 되어 있습니다. 양장하는 도이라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양장하난 이 되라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
자, 다음으로 역지 즉 상신으로 되어 있습니다. 거사린 즉 신을 향하야로 되어 있습니다. 거사린 즉 신을 향하야. 춘이 위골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봄에 유약하며 권력증이 대리니로 되어 있습니다. 봄에 유약하며 권력증이 대리니 봉생자 소로 되어 있습니다. 받들어 생안한 채 저금이라로 되어 있습니다. 받들어 이 생안한 자의 저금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받들어 생안한 채 저금이라. 부사시 음양자로 되어 있습니다. 대려 사시와 음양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대려 사시와 음양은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만물지 근본이야로 되어 있습니다. 만물의 근본이라로 되어 있습니다. 만물의 근본이라. 소위 성인 춘하 양, 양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이름으로 성인이 춘하의 양기를 기라고로 되어 있습니다. 이름으로 성인이 춘하의 양기를 양기랄 기라고. 추동 이 양음으로 되어 있습니다. 추동의 음기랄 길러로 되어 있습니다. 추동의 음기랄 길러. 이종기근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써 그 근본을 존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써 그 근본을 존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